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단호하면서도 사랑받는 사람들은 특별한 공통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들은 자신의 의견을 명확히 밝히면서도 상대방을 배려하는 태도를 잃지 않습니다. 단호함은 때로는 차갑거나 무례하게 보일 수 있지만 이들은 이를 따뜻함과 조화롭게 결합해 오히려 관계를 더욱 깊고 안정적으로 만듭니다. 특히 자신의 선택과 행동에 대해 왜라는 이유를 명확히 설명할 줄 아는 태도는 그들의 가장 큰 강점입니다. 이를 통해 상대방은 단호함 뒤에 숨겨진 진심을 이해하고 오해나 갈등 대신 신뢰를 쌓을 수 있게 됩니다. 또한 그들은 불편한 대화를 피하지 않는 용기를 지닙니다. 어려운 상황이나 갈등 앞에서도 침묵하거나 회피하지 않고 오히려 솔직한 대화로 문제를 해결하려 합니다. 이러한 태도는 단순히 개인의 강인함을 보여주는 것에 그치지 않고 주변 사람들에게도 용기를 심어주는 긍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불편한 상황을 직면하는 과정에서 상대방이 감정을 이해하고 공감하며 관계를 회복하거나 더욱 강화시키는 것이 이들의 진정한 매력입니다. 이처럼 단호함과 따뜻함이 조화를 통해 관계를 유지하고 필요한 순간에는 불편한 대화를 기꺼이 나누며 자신이 왜 그런 선택을 했는지 진심 어린 설명을 아끼지 않는 사람들, 그들이야말로 진정으로 존경받고 사랑받는 사람들이 아닐까요? 노년의 지혜는 단순히 긴 세월을 살아온 경험에서 오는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그 경험을 바탕으로 관계를 이해하고 소통하며 삶의 깊이를 더하는 태도에서 비롯됩니다. 그 중에서도 자신의 행동과 선택 뒤에 숨겨진 왜를 명확히 설명할 줄 아는 능력은 노년기에 접어든 사람들을 더욱 존경받게 만듭니다. 단순히 명령하거나 충고하는 것이 아니라 이유를 설명하고 공감의 다리를 놓을 줄 아는 사람들은 가족, 친구, 이웃과 더욱 깊은 관계를 형성할 수 있습니다. 노년기의 왜를 설명한다는 것은 단순히 자신의 행동을 정당화하려는 목적이 아닙니다.
이는 자신의 진심을 전달하고 상대방과 감정을 나누는 소통의 도구입니다. 예를 들어 손주에게 공부를 열심히 해야 해라고 말하는 대신 내가 어릴 때 공부를 게을리해서 기회를 놓쳤단다. 너는 그런 후회를 하지 않길 바라는 마음이야 라고 설명하면 그 말은 단순한 지시가 아니라 마음에서 우러난 조언으로 다가갑니다. 이처럼 왜를 설명하는 것은 상대방에게 자신의 마음을 열어 보이는 과정입니다. 설명이 없으면 충고로만 들릴 수 있는 말도 이유를 더하면 상대방의 이해와 공감을 이끌어낼 수 있습니다. 노년이 되면 가족이나 가까운 사람들과의 관계가 더욱 중요해집니다. 하지만 세대 간의 차이와 서로 다른 환경에서 오는 사고방식의 차이로 인해 갈등이 발생하기도 합니다. 이때 왜를 설명할 줄 아는 태도는 갈등을 줄이고 관계를 더욱 깊게 만드는 데 큰 역할을 합니다. 예를 들어 자녀가 부모의 행동을 이해하지 못하고 왜 굳이 그렇게 하세요? 라고 묻는 상황에서 단순히 그냥 그렇게 하고 싶어서라고 답하면 오해가 생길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 방식이 내게 익숙하고 내가 이것으로 안정감을 느끼기 때문이란다라고 이유를 설명한다면 자녀는 부모의 입장을 이해하고 더 이상 강요하지 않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반대로 부모가 자녀에게 조언을 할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이건 이렇게 해야 한다라고 단호히 말하는 대신 내가 이런 결정을 하라고 조언하는 이유는 내가 비슷한 상황에서 실패한 경험이 있기 때문이야 라고 설명한다면 자녀는 조언을 단순히 잔소리로 받아들이지 않고 진심으로 받아들일 수 있습니다. 갈등의 대부분은 서로의 입장을 이해하지 못해서 발생합니다. 특히 노년기에는 세대 간의 차이로 인해 오해와 다툼이 생길 때가 많습니다. 이때 왜를 설명하는 태도는 갈등을 효과적으로 줄이는 도구가 됩니다. 예를 들어 손주에게 물건을 사주지 않겠다고 했을 때 단순히 안 되라고 말하는 것과 지금 사주지 않는 이유는 내가 스스로 노력해서 얻는 경험을 배우길 바라기 때문이야 라고 설명하는 것은 큰 차이가 있습니다. 전자는 거절로만 받아들여질 수 있지만 후자는 배려와 진심이 담긴 교육적인 메시지로 다가갑니다. 이처럼 왜를 설명하면 단순히 자신의 입장을 강요하는 것이 아니라 상대방이 자신의 선택을 이해하고 받아들이게 만드는 효과를 발휘합니다.
노년기에 접어든 사람들은 종종 가족 내에서 정신적 지주 역할을 합니다. 이 과정에서 왜를 설명하는 태도는 갈등을 해결하고 관계를 더 깊게 만드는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예를 들어 노부모가 자녀에게 너는 이사를 가야 해라고 말하는 상황을 생각해 봅시다. 단순히 이게 더 좋으니까라고 말하면 자녀는 부모의 조언을 고집으로 받아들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내가 이사를 하면 직장과 더 가까워져서 더 편리할 거야. 나는 내가 더 편안한 환경에서 살길 바라는 마음이야 라고 이유를 설명한다면 자녀는 부모의 말을 단순한 명령이 아니라 진심 어린 조언으로 받아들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또한 손주들에게도 마찬가지입니다. 규칙을 어겼을 때 하지 말아라고 말하는 것보다 내가 이 규칙을 지키는 이유는 모두가 함께 어울려 사는 법을 배우기 위해서란다라고 설명한다면 아이들은 그 규칙이 중요성을 자연스럽게 받아들일 수 있습니다. 노년에 접어들수록 많은 갈등이 왜를 설명하지 않아서 발생합니다. 특히 자녀나 손주와의 관계에서 단순히 명령이나 충고처럼 보이는 말은 오해를 불러일으키기 쉽습니다. 예를 들어 부모가 자녀에게 건강검진을 받아라라고 말했을 때 이유 없이 단순히 명령형으로 말하면 자녀는 이를 불필요한 간섭으로 느낄 수 있습니다. 그러나 내 건강이 걱정돼서 그래. 혹시라도 미리 알면 예방할 수 있는 부분이 있을까봐 그런 거야 라고 설명하면 자녀는 부모의 진심을 이해하고 행동에 동의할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반대로 자녀가 부모의 행동을 이해하지 못할 때도 왜를 설명하지 않으면 불필요한 갈등이 생깁니다. 자녀가 왜 고집을 부리세요? 라고 물을 때 내가 이렇게 해야 마음이 편하니까 라고 솔직히 말하면 자녀는 부모의 마음을 이해할 수 있습니다. 노년의 삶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가족과 친구, 이웃과의 관계를 건강하게 유지하는 것입니다. 이 과정에서 왜를 설명할 줄 아는 태도는 관계를 더욱 깊고 단단하게 만듭니다. 단순히 자신의 의견이나 행동을 강요하는 대신 그 뒤에 숨겨진 이유와 진심을 전달할 때 상대방은 당신을 더 잘 이해하고 존중하게 됩니다. 이런 태도를 실천하는 사람들은 주변 사람들에게 신뢰와 사랑을 받으며 진정한 지혜로운 어른으로 기억됩니다.
노년의 삶은 왜를 통해 완성됩니다. 당신의 행동과 말 뒤에 숨겨진 이유를 솔직히 전달할 줄 알 때 당신은 가족과 친구들에게 더욱 특별한 존재로 남을 것입니다. 사람들 간의 관계에서 단호함과 따뜻함은 서로 상반되는 성격처럼 보이지만 실제로는 조화를 통해 더 건강한 관계를 만들 수 있습니다. 단호함은 자신이 경계를 지키고 중요한 가치를 보호하는 데 필수적이며 따뜻함은 상대방과의 연결고리를 강화하고 공감을 전하는 데 필요합니다. 이 두 가지를 적절히 결합하면 갈등을 예방하고 신뢰를 쌓으며 관계를 깊고 안정적으로 유지할 수 있습니다. 단호함은 관계에서 자신의 경계를 명확히 설정하는 데 필요합니다. 이것은 상대방에게 자신의 한계를 알리고 그 안에서 건강한 상호작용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돕습니다. 단호한 태도는 우유부단한 태도와 달리 상대방이 당신을 신뢰하고 존중하도록 만듭니다. 그러나 단호함이 지나치면 차갑거나 배타적으로 보일 수 있으므로 단순히 자신의 입장을 고수하기보다 상대방과의 관계를 염두에 두고 표현해야 합니다. 단호함은 자신을 보호하기 위한 도구일 뿐만 아니라 상대방에게도 명확하고 공정한 기준을 제시하는 역할을 합니다. 따뜻함은 관계를 유지하고 심리적 안정감을 제공하는 데 핵심적인 역할을 합니다. 이는 상대방의 감정을 이해하고 그들이 존중받고 있다는 느낌을 줄 수 있는 태도입니다. 따뜻함은 단순한 친절을 넘어 진심으로 상대방과의 관계를 소중히 여긴다는 메시지를 전달합니다. 이러한 따뜻함은 단호함과 결합될 때 상대방이 당신이 결정을 거부로 받아들이지 않고 오히려 당신의 진심을 이해하고 수긍하도록 만듭니다. 상대방의 입장을 존중하는 태도는 관계를 더 강하게 만드는 기반이 됩니다. 단호함과 따뜻함은 서로를 보완하는 관계입니다. 단호함이 없다면 자신의 가치를 지키기 어려워지고 따뜻함이 없다면 관계가 경직되고 단절될 수 있습니다. 이 두 가지를 균형 있게 유지하려면 상황에 따라 적절히 조화롭게 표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단호함은 자신이 입장을 명확히 하되 따뜻함을 통해 상대방이 감정을 존중하고 이해하는 태도로 보완해야 합니다. 이러한 균형은 상대방에게 신뢰를 주고 당신과의 관계가 안정적이라는 인식을 심어줍니다. 자신의 생각과 입장을 분명히 표현하면서도 상대방이 이를 이해할 수 있도록 노력합니다. 단호함이 감정적으로 전달되지 않도록 침착하고 차분한 태도를 유지합니다. 상대방의 의견과 감정을 충분히 듣고 이해하려는 태도를 보입니다. 단호함과 따뜻함이 일관되게 표현될 때 상대방은 당신의 진심을 더 신뢰하게 됩니다. 단호함과 따뜻함이 조화를 이루면 상대방은 당신을 신뢰하게 됩니다. 단호함은 경계를 지키고 명확한 메시지를 전달하는 데 도움이 되고 따뜻함은 상대방이 그 메시지를 긍정적으로 받아들이도록 만듭니다. 이 조화는 관계를 안정적으로 유지하고 장기적으로 더욱 깊은 유대감을 형성하는 데 큰 역할을 합니다. 단호함과 따뜻함의 조화를 이루기 위해서는 지속적인 실천과 노력이 필요합니다. 이는 기술적인 접근이 아니라 자신과 타인을 존중하는 삶의 태도에서 비롯됩니다. 단호함과 따뜻함은 관계의 핵심 요소입니다. 이 둘이 균형을 이룰 때 우리는 서로를 더 깊이 이해하고 신뢰와 존경을 바탕으로 한 건강한 관계를 만들어갈 수 있습니다. 단호함은 자신의 경계를 보호하는 힘이고 따뜻함은 그 경계 안에서 상대방을 초대하는 마음입니다. 이 조화를 실천하는 사람들은 어떤 관계에서도 중심을 잡고 진정으로 사랑받는 존재로 자리 잡게 됩니다. 사람과 사람 사이에서 불편한 대화는 피하고 싶어지는 순간입니다. 갈등, 오해 또는 감정이 충돌이 얽힌 대화는 우리를 불편하게 만들고 때로는 긴장과 부담을 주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불편한 대화를 피하지 않고 직면하는 용기는 진정한 관계의 깊이를 만들어냅니다. 이 용기는 갈등을 해결하고 오해를 해소하며 서로의 신뢰와 존중을 쌓는 기회를 제공합니다. 불편한 대화를 피하지 않는 태도는 관계를 성장시키고 개인적인 성숙을 이끌어내는 중요한 열쇠입니다. 불편한 대화를 회피하면 순간적인 평화를 얻을 수 있을지 모르지만 장기적으로는 관계와 개인 모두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대화를 통해 풀지 못한 오해는 시간이 지날수록 더 커지고 갈등은 해결되지 않은 채 관계에 악영향을 미칩니다. 결국 작은 문제가 커다란 단절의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표현되지 않은 감정은 시간이 지나며 쌓이게 되고 이로 인해 상대방에 대한 불만이나 반감이 커질 수 있습니다. 이러한 감정은 결국 폭발하거나 냉담함으로 변질될 수 있습니다. 불편한 대화를 지속적으로 회피하면 상대방은 당신이 관계를 진지하게 생각하지 않는다고 느낄 수 있습니다. 이는 신뢰의 상실로 이어지고 관계가 멀어지게 되는 원인이 됩니다. 불편한 대화를 마주하는 용기는 관계를 강화하고 신뢰를 구축하며 갈등을 해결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솔직하고 진솔한 대화는 상대방에게 당신이 관계를 소중히 여기고 있다는 메시지를 전달합니다. 이는 신뢰와 존중이 기반이 됩니다. 대화를 통해 갈등의 근본 원인을 파악하고 해결책을 모색할 수 있습니다. 불편한 대화는 문제가 더 큰 갈등으로 발전하는 것을 막는 첫걸음입니다. 불편한 대화를 통해 자신의 감정을 더 잘 이해하고 표현하는 법을 배우며 상대방의 입장을 존중하고 받아들이는 성숙함을 키울 수 있습니다. 불편한 대화를 성공적으로 이끌기 위해서는 몇 가지 원칙과 태도를 실천해야 합니다. 대화를 시작하기 전에 내가 무엇을 해결하고자 하는지 명확히 정의하세요. 감정을 푸는 것이 아니라 문제를 해결하려는 의도로 접근해야 합니다. 대화 중 감정에 휘둘리지 않도록 차분하게 상황을 바라보세요. 자신의 감정을 미리 정리하고 대화의 목적에 집중하세요. 상대방도 불편함을 느끼고 있을 수 있습니다. 그들의 입장과 감정을 이해하려는 태도를 보이며 대화를 시작하세요. 모호하거나 추상적인 표현은 오해를 불러일으킬 수 있습니다. 구체적인 사례와 감정을 들어 자신의 입장을 명확히 표현하세요. 문제의 원인을 비난하거나 과거를 들추기보다는 앞으로의 해결책을 찾는 데 대화의 초점을 맞추세요. 불편한 대화를 마주하는 용기는 관계와 개인 모두에게 긍정적인 결과를 가져옵니다. 어려운 대화를 통해 서로의 입장을 이해하고 공감하면 관계가 더욱 깊어지고 신뢰가 강화됩니다.
갈등의 근본 원인을 파악하고 해결하면 관계는 더 건강하고 안정적으로 유지될 수 있습니다. 불편한 대화를 성공적으로 마주하며 의사소통 능력과 감정 조절 능력이 발전하고 자신감이 향상됩니다. 불편한 대화를 회피하지 않는 태도를 유지하려면 꾸준한 연습과 노력이 필요합니다. 대화를 통해 관계가 개선될 수 있다는 긍정적인 믿음을 가지세요. 이는 대화의 두려움을 극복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상대방이 불편함을 느끼지 않도록 존중과 공감을 바탕으로 대화를 이끄세요. 솔직하고 성실한 태도를 꾸준히 유지하면 상대방도 당신을 신뢰하고 대화에 더 적극적으로 임할 것입니다. 불편한 대화는 단순히 갈등을 해결하는 도구가 아닙니다. 이는 관계를 더욱 깊고 단단하게 만드는 성장 과정입니다. 어려운 대화를 통해 상대방을 더 잘 이해하고 나 자신을 표현하며 함께 더 나은 방향으로 나아갈 수 있습니다. 불편한 대화를 피하지 않는 태도는 성숙한 관계의 필수 조건입니다. 용기를 내어 불편한 대화를 시작하세요. 그 대화는 당신과 상대방 모두에게 새로운 가능성을 열어줄 것이며 더 나은 관계와 개인적인 성장을 가져올 것입니다. 진정한 인간관계는 단순히 좋은 순간들로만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갈등, 오해, 그리고 때로는 불편한 대화 속에서 관계는 더욱 깊어지고 성숙해질 수 있습니다. 이를 위해 필요한 것은 항상 왜를 설명할 줄 아는 태도, 단호함과 따뜻함의 조화, 그리고 불편한 대화를 피하지 않는 용기입니다. 왜를 설명할 줄 아는 태도는 상대방에게 나의 선택과 행동이 진심을 전달하는 힘이 됩니다. 단순한 명령이나 지시가 아닌 이해와 공감을 바탕으로 한 소통은 관계를 더 깊게 만들고 불필요한 오해를 방지합니다. 또한 단호함과 따뜻함이 좋아하는 건강한 경계를 지키면서도 상대방에게 존중과 배려를 전하는 데 필수적입니다. 단호함은 자신을 지키는 힘이고 따뜻함은 상대방과의 연결을 유지하는 마음입니다.
이 둘이 균형을 이룰 때 관계는 신뢰와 안정감으로 가득 찹니다. 마지막으로 불편한 대화를 피하지 않는 용기는 관계를 단절해서 성장으로 이끄는 중요한 열쇠입니다. 불편함 속에서도 솔직하고 진솔한 대화를 이어갈 때 우리는 서로를 더 깊이 이해하고 문제를 해결하며 함께 더 나은 방향으로 나아갈 수 있습니다. 관계는 노력으로 만들어지는 예술입니다. 오늘부터라도 이 세 가지 태도를 실천해 보세요. 분명히 더 나은 관계를 만들어갈 수 있을 것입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앞으로도 더 깊이 있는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